자, 수능 이십삼 번 글의 주제야. The arrival of the industrial age changed the relationship among time, labor and capital. 자, arrival 도착, 도달이라는 뜻이지. 산업 시대야. 뭘까? 산업화 시대, 산업혁명 말하는 거겠지, 그치? 즉 산업화 시대의 도래가 도착이 바꿨대. 뭐를? 관계를 바꿨대. Among 뭐 사이에? 시간과 노동과 자본 사이의 관계를 변화시켰다는 뜻이야. 자, 원래 arrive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었었지, 그치? 대신 arrive는 뭐 자동사로서 arrive at, in, to 등등등 전치사를 같이 쓰는 애야. 대신 reach는 뭐였었지? reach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할 때 그냥 타동사라서 뭐 전치사 없이 그냥 쓰는 애였었어. 대신 reach가 자동사로 쓰일 때 어디 reach for, reach out 이런 식으로 전치사 쓰게 되면 뭔 뜻이 될까? 어디 어디로 손을 뻗다라는 뜻이었었지, 그치? 자, age가 여기서 나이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서 뭘까? 시대, 세대라는 뜻이야. epoch, era, age 전부 다 똑같은 뜻이니까 같이 알아둬. 자, era 해도 되고 era라고 읽어도 돼. change는 바꾸다, 변화시키다, 변화. 뭐라는 명사 동사 다 되는데 전면적인 변화를 change라고 하고 똑같이 alter, alter는 얘도 똑같이 바꾸다 변화시키다라는 뜻이긴 한데 부분적인 변화를 나타내는 뜻이야. 자, 이거 중학교 때 배웠을 거야. between은 둘 사이에, among은 세 명 이상 사이에서 among 쓰는 거. 자, capital 수도라는 뜻도 있고 자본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대문자라는 뜻도 있어, 얘들아. 우리 컴퓨터 키보드에 Caps Lock 본 적 있지, 그치? 자, 그게 capital 약자야. Factories could produce around the clock and they could do, do so with greater speed and volume than ever before. 자, 공장들은 could produce 생산할 수 있었대. Around the clock 뭘까? 이 시간 주위에, 시계 주위에 뭔 뜻일까? 이십사 시간 내내라는 숙어니까 같이 알아둬, 얘들아. 자, 얘들아, 나온 김에 우리 시계 방향 뭐라고 했었지? Clock, clock wise 하면 됐었지, 그치? wise가 방향이라는 뜻도 있어. 반시계 방향 counterclockwise 하면 돼. 자, 이십사 시간 내내, 이십사 시간 내내 생산할 수 있었고, 그들은, 자, 앞에 나오는 공장들 받아주는 거야. 그들은 could do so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so가 뭘까? 앞문장 전체 이십사 시간 내내 생, 생산하는 거. With 뭐와 함께? Greater speed 굉장한 속도와 양으로, 굉장한 속도와 양으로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내내 생산할 수 있었대. Than ever before 전보다 더라는 뜻, 전보다 빠른 굉장한 속도와 양으로. 자, machine 기계야. That 일단 열었다. 어디서 닫어? 두 번째 동사에서 닫는다면 닫으면 된다고 했었지. That runs twelve hours a day. 자, run이라는 첫 번째 동사, will produce 두 번째 동사 나와서 여기서 닫아준 거야. 즉 뭘까? 열두 시간 a는 뭐뭐 당 per랑 똑같은 뜻이지. 하루당, 즉 하루에 열두 시간 동안 운영되는 운영되는 기계는 will produce 만들어낼 거래. More widget, 위젯이 우리 어플 같은 거에 나오는 그 위젯도 있지만은 그냥 기계장치, 도구, 뭐 제품이란 뜻도 있어, 얘들아.
자, 더 많은 제품을 만들 수 있대. Than 뭐보다 one that runs for only eight hours per day. 하루에 여덟 시간만 작동하는 기계보다 더 많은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뜻이야. 자, 여기 보자. 수일치 문제 나올 수 있어. 여기 one이 뭐다, 뭐 받아주는 걸까? 앞에 나오는 기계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단수라서 one이야. 만약에 machines라고 하면 여기도 s 빠져줄 테고 여기도 ones라고 바꿔줘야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부 다 주격관계 대명사, 주격관계 대명사라서 선행사 수일치 맞춰주는 거. 자, 그리고 대동사 비교급 than이나 as as 나오면 대동사 문제 한번 보라고 했었었지. 그치? 자, one 여기에 선생님 왜 썼을까? 비교급 than 앞에 어떤 동사 나왔는지 보라고 했었었지. 그치? 앞에 비동사 나왔으면 똑같이 비동사 인칭과 시제에 맞춰서, 그리고 일반 동사 나오면 do, does, did를 대신 써주면 된다고 해서 대신 조동사 나오면 똑같이 조동사 쓰는 거 알아둬야 돼. 다음 and a machine, 그리고 어떤 기계 어떤 기계 that runs twenty-four hours per day. 저기까지가 주어야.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닫은 거 보이지, 그치? 하루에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기계는 will produce 만들 거래. The most widget of all. 자, of all machine, 모든 기계 중에 가장 많은 제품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뜻이야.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격관계 대명사라 s 붙여 있고 여기 주어 동사 만약에 will 없다면 여기도 s 붙여줘야 되겠지, 그치? 자, 다음 넘어서 as such. 자, such as는 뭐뭐와 같이라는 뜻이었었지, 그치? 자, 그런데 as such는 그럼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따라서라는 뜻이야. 그렇게 함으로써 at many factories, 앞뒤로 쉼표 필요 없어도 돼. 많은 공장에서 the workday is divided into eight hours shift. 일단 뭘까? 그 workday, 근무하는 날짜는 근무 시간이 근무 시간이 be pp 나눠진대. 뭐를? 여덟 시간의 shift, 변화, 이동 또는 교대, 변화하다, 이동하다, 교대 근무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여. 여덟 시간 교대 근무로 짜여져 있다는 뜻이야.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there will always be people on hand to keep the widget machine humming. 일단 여기 보자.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there will always be 항상 있을 수 있도록, 사람이 있을 수 있도록. 주어가 뭘까? 사람이 있다는 뜻이야. 사람이 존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 on hand 하면 이용 가능한, 준비된 또는 뭘까? 직면한 이란 뜻도 있어. 즉 준비된 사람이야. 뭐 하려고 준비된 사람이야? To keep the widget, 그 상품을 만드는 기계가 humming. 우리 벌새를 뭐라고 하지? Hummingbird라고 하지, 그치? Humming이 웅웅거리다라는 뜻이야. 즉 기계가 웅웅거리도록, 즉 기계가 작동하도록 유지하는 사람이 항상 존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So that 대신에 in order that으로 바꿨을 수 있었었지, 그치? 자, 또 한 가지는 so that이라고 너희들이 보통 아, so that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숙어처럼 외우는데 이 that절 뒤에도 완전한 문장이 나와. 여기도 봐봐. 여기 사람들이 이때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지, 그치? 이럴 경우처럼 우리 접속사 that도 생략 가능하다고 했지. 이런 경우에는 여기 that 지워버려도 돼, 얘들아. 알겠지?
그 다음 여기 보자. on hand 뭘까? 이용 가능한 준비된 사람이야. 여기서도 사실은 who are on hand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기 때문에 뒤에서 꾸며주는 거. 그리고 이거를 유지하는 사람이지, 그치? 자, 우리 to부정사나 관계대명사 절이 무조건 바로 앞에 있는 것만 꾸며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부사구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이오비 이런 것처럼 뭐 다른 애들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런 애 건너뛰고 뭐야? 이걸 유지하는 손이 아니라 유지하는 사람 건너뛰고 꾸며주는 거, 꾸며주는 대상이 누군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했어. 기준은 항상 의미 해석을 기준으로 찾아야 돼. 무조건 뭐 하나 건너뛰고 이런 건 아니야, 얘들아. 자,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keep machine humming 뭘까? keep이 뭐뭐하게 유지하다라는 뜻이지. 동사야. 뭐를? 기계를 유지하는 거야. 기계가 뭐뭐하게 유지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나오는 거. 능동이라 ing 붙은 거. 다음 industrialization, industrial, industrialization 산업화는 raise 올렸대. The potential value of every single work hour 모든 근무 시간에 잠재적인 가치를 상승시켰다라는 뜻이야. potential 하면 잠재적인이란 뜻도 있고 명사로 잠재력이란 뜻도 있어. 자, 그리고 every single, 아, 자, 여기 일단 보자. value가 뭐지? 가치라는 뜻도 있고 동사로 쓰이면 평가다. 대신 높이 평가하는 거야, 얘들아. 높이 평가하는 거. evaluation, evaluate, evaluation 똑같은 뜻이야. 자, raise는 손 같은 거 올리다라는 뜻도 있고 기르다, 양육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여. 일단 보자. 부가 설명이야. The more hours you work, the more widget you produced, and the more money you made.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뭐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지. 자, 네가 더 많이 오랜 시간 동안 일하면 일할수록 네가 더 많은 상품을 만들어낸대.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네가 벌 수 있게 된다는 뜻이야. And thus 따라서 wage 임금이란 뜻이야. 임금은 become tied to, tie가 묶다라는 뜻이지, 그치? Become tied to effort and production. 임금은 어디에? 노력과 생산에 엮이게 묶이게 되었다. 즉 연관되게 되었다는 뜻이겠지. 자, 주의할 거 become은 뭐뭐 하게 되다. fall, make, get, turn, grow, go, come, run 이런 것처럼 상태 변화 동사는 우리나라 말로 뭐뭐 하게 되다고 하더라도 항상 어떻게 형용사로 형용사를 보어로 쓴다고 했었지, 그치? 그래서 형용사 필요해가지고 tied 쓴 거야. 수동의 뜻이라 tied. 자, 다음 labor 노동이라는 것은 자, previously guided by harvest cycle 앞뒤로 쉼표 쉼표 보이지, 그치? Previously 이전에는 guided 인도되는 거야. 뭐에 의해? 수확 사이클에 수확 주기에 의해 인도되는 이 노동이라는 것은 become clock oriented. 자, orient가 뭐뭐로 향하다, 기원하다라는 뜻도 있지. 동양 서양 할 때 동양이라는 뜻도 있고. 자, 그리고 그럼 뭔 뭐가 된 뜻일까? 시계 중심적이게 됐대. 시계에 연관되게 됐다는 뜻이 되겠지. 자, 그리고 and society 사회라는 것은 started to reorganize around new principle of productivity.
자, 사회란 건 start, start는 목적어로 to부정사, 동명사 다 쓸 수 있지, 그치? 그래서 organize, 조직하다 또는 청소하다, 정리하다라는 뜻도 있어. 재조직하기 시작했대. 뭐를? around 뭐 주위에서 new, 새로운, 새로운 생산성의 원리, 원칙에서 어떻게 재조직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야. 자, principle 원리, 원칙이라는 뜻인데 principal, P A L 어제 썼었지. 뭐 썼지? principal 하면 교장. Vice는 뭐였지? Vice, V I C. 그렇지. 부라는 뜻이었어. 악덕이라는 뜻도 있고. Vice principal 하면 교감. 자, shift in the work time paradigm. 자, 여기까지. 자, 근무 시간 패러다임에서 변화가 bring about. 자, bring about result in 어떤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라는 뜻이었지. 뭘 초, 자, 아, 미안, 미안. brought about 피피니까 초래된 근무 시간의 변화, 근무 시간, 근무 시간 패러다임의 변화가 되겠지. 뭐 산업화에 의해 초래된 근무, 근무 시간 패러다임에 있어서 변화가 되겠지, 그렇지? 패러다임이 뭐니, 얘들아? 한 시대를 꿰뚫는, 즉 한 시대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는 생각이나 사상, 의견 같은 걸 우리가 패러다임이라고 하지, 그렇지? 자, effect of standard, standardizing production procedure on labor market. 자, 노동시장에서의 노동시장에서의 표준화하는 거야. 뭐를? 생산 과정, 절차를 표준화하는 것의 효과가 되겠지, 그치? 자, effect가 효과, 영향이라는 뜻도 있지만 cause and effect 할 때 effect가 뭐였었지? 결과라는 뜻으로도 쓰였었지. 자, 다음 influence 영향, 영향을 주다. 명사 동사 다 돼. have impact on 또는 have effect on 똑같은 뜻이지. 영향이야. 뭐의 영향? Industrial, industrial, industrialization. 산업화의 영향이야. 뭐에 대한? Machine human relationship. 인간과 기계 사이에 있어서의 산업화의 영향이라는 뜻이 되겠지. Efficient way 효율적인 방식이야. 뭐 하는 방식? To increase the value of time in industrial age. 산업화 시대에 있어서 산업화 시대에서 시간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효율적인 방법. Problem 문제야. 자, 어떤 문제? That excessive work hours have caused for laborers. 자, 노동자들에게 excessive 과도한 근무 시간이 have caused 야기한 문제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런데 봐봐. 과도한 근무 시간이 야기했대. 뭐를? 목적어 빠져 있는 거 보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 생략해도 돼.